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총 10세대 전원주택 단지에 나왔는데요. 현재 한 세대만 지어진 상황이고요. 분양가는 9억 4천만 원입니다. 대출은 담보로만 40% 예상을 하고 있고요. 대지가 105평, 도로가 20평이 빠져서 대지 전용 면적은 85평을 사용을 하고요. 실내 면적은 총 3개 층 구조를 사용해서 50평까지 씁니다. 제반사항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를 쓰고요. 여기 입지 조건을 말씀드리면 자차 5분 거리에 내년에 개교할 능평초등학교, 도서관, 각종 생활권들이 다 밀집되어져 있고요. 분당까지는 자차로 25분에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지금부터 외부랑 내부 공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벙커 주차장이고요. 주차 라인이 아직 안 그려져 있는데 차량 2대 충분히 가능합니다. 폭도 넓고 이제 높이도 높다 보니까 대형 SUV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위쪽에 보시면 오버헤드 도어 설치가 되어져 있고 전기, 수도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준공 후에 이쪽에 문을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이 안쪽이 바로 창고예요. 이제 건물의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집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지층, 1층, 2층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외벽은 롱 브릭 타일, 지붕은 징크입니다. 현관 옆쪽으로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플래너님, 여기 대문 설치되나요?
네? 아, 네, 이쪽에 대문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네, 바로 이 공간이 지층의 테라스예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1층에 아주 넓은 메인 마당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이랑 의자 정도 딱 배치하고 차 마시는 공간으로 써도 좋고, 바닥 전체적으로 방부목 깔려 있고요. 펜스는 디자인 블럭으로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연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실에서 바라볼 수 있는 테라스이기 때문에 저라면 예쁘게 화분을 좀 배치를 하고 싶네요. 이제 전실로 이동해 볼게요. 네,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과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되어져 있고요. 왼편에 보시면 신발장이 5칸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저 위쪽까지 수납하면 굉장히 많은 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가구 도어도 다 도장으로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띄움 시공되어져 있고요. 우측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어요. 중문은 스윙 도어라서 당겨도 되고 밀어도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으로 들어왔고요. 거실 보기 전에 바로 정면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일단 전체적으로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 레진 세면대가 있어요. 오, 색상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위쪽에는 조명 들어오는 거울과 아래쪽에 수납 공간. 반대편으로 양변기 있으니까요. 용변 급하실 때 바로 들어와서 이쪽에 용변을 볼 수 있어요. 동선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 바로 넓은 거실 보여드릴 건데요. 와, 정말 지금 10억 미만 주택 중에서 거실 사이즈 상당히 넓은 편에 속하고요. 이제 소재부터 살펴볼 건데요. 바닥은 광폭 사이즈의 강마루, 벽과 천장은 화이트톤의 도장으로 되게 깔끔합니다. 천장 비춰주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조명이 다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와, 층고가 진짜 높아요. 그래서 거실 사이즈도 넓지만 층고도 높다 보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4, 5인용 소파 배치를 해도 양 옆으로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월 패드랑 보일러 조절기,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반대편에다가 딱 TV까지 배치하면 완벽한 이제 거실이 나올 것 같고, 창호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제 동향 배치이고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이 창을 통해서 방금 전 보신 테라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 집은 스킵 플로어 구조예요. 계단 3칸 정도 올라가야지 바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이 나오는데요. 와, 주방이 정말 넓어요. 10억 미만 전원주택 중에서 가장 넓다고 보셔도 됩니다. 식탁 자리부터 보여드릴 건데 위쪽에 식탁 등이 있고 이 아래편에 6인용 지금 식탁이 배치가 되어져 있는데 이 옆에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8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박스 짜여져 있고 이쪽으로 수납 공간. 양문 개폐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2대 충분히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키 큰 장 중간에 LG 광파 오븐 분양가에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주방 가구 톤이 되게 화려해요. 좀 딥한 블루 컬러인데 다 도장 처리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좀 갈리기 때문에 앞으로 지어질 세대에서는 좀 선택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죠? 상판은 다 인조 대리석이고요. 뒤쪽에 싱크볼이랑 환기창 있고 상하부장 수납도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또 벽면까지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네요. 하부에 보시면 SK매직의 식기세척기, 3구 쿡탑과 후드도 깔끔하게 매립되어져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 있어서 주방 가전 올려놓을 수 있고 이쪽에도 추가적으로 환기창 있어요. 대형 아일랜드가 이렇게 딱 중간에 있으니까 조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아래쪽에 수납도 되니까 수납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되고 전기 콘센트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이 장이에요. 총 키 큰 장이 5칸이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진짜 주방 수납은 너무 넉넉하고 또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망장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겠죠? 천장 비춰주시면 주방에도 추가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를 딱 열면 바로 세탁실이 나오는데 우측에 이렇게 보일러가 깔끔하게 가려져 있고요. 위쪽에 환기창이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 수도랑 여기 전기 콘센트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지층에 있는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계단을 통해서 한 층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1층으로 올라왔고요. 1층의 구성은 메인 마당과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마당부터 살펴볼게요. 네, 이제 1층의 메인 마당으로 나왔는데요. 아까 보셨던 지층의 테라스가 조금 작아가지고 실망하셨죠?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넓은 마당이 있어요. 제가 서 있는 지금 이곳에는 현무암 데크 깔려 있고 펜스는 금속 펜스입니다. 또 이제 잔디가 없으면 좀 아쉽잖아요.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와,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잔디 마당이 펼쳐지고요. 조경수도 예쁘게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또 디딤석도 현무암으로 마감되어져 있고 수도 전기도 다 연결되어져 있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반대편까지 굉장히 넓은데 경계가 이 잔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저 끝에 보이는 저쪽 펜스까지가 이 집의 딱 마당입니다. 정말 10억 미만에 <laughs> 요 정도 마당 사이즈는 거의 없어요. 정말 너무 흡족하는 사이즈고요. 아, 저 반려견이랑 막 뛰어놀고 어린 아이들 뭐 수영장도 해주고 옆에서 캠핑해도 되고 진짜 와, 사이즈 정말 압도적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복도에도 월 패드가 있고 바로 이쪽이 마스터 존이에요. 와, 마스터 존 침실 진짜 넓네요. 안쪽에 드레스룸, 화장대, 욕실 대형 사이즈로 있는데 여긴 온전히 침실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 퀸 사이즈 침대예요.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침실이 워낙 넓어서. 바닥 강마루에 벽과 천장 실크 벽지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창을 전창으로 내주셔가지고요. 아까 보셨던 마당으로 진출입 가능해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침대 월이 이렇게 꾸며져 있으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치형 구조물 안쪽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 파우더 룸이거든요. 와, 대형 사이즈예요. 화장품 안쪽에다가 다 넣고도 넓은 사이즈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울 있고 우측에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쭉 따라 들어오시면 정말 9억대에서 <laughs> 볼 수 없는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어요. 좌측에는 이렇게 붙박이 장이 쭉 짜여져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하프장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LG의 스타일러까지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져 있어요. 이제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가장 먼저 세면대 위쪽에 수납장 있고요. 양 옆으로 되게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좀 편리할 것 같아요. 문 뒤쪽으로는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있습니다. 이제 샤워 공간 보여드릴 건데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건식, 습식 구분해서 이용할 수 있고 이쪽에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 있고요. 반신욕이 가능한 욕조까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반신욕하면서 이 창밖에 view를 바라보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스터룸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왔고요. 2층 복도에도 월 패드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중간방 두 개랑 공용 욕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 건데 와, 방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왜냐하면 안쪽에 드레스룸을 꾸밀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온전히 침대랑 책상 정도만 딱 배치해주시면 돼요. 강마루에 실크 벽지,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드레스룸 보여드리기 전에 테라스로 먼저 나가볼게요. 이 방만 테라스가 딸려 있습니다. 네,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오, 테라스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자녀분들 공부하시다가 좀 답답할 때 이쪽에다가 테이블이랑 의자만 딱 놓고 잠깐 휴식을 취할 수 있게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펜스는 금속 펜스에 바닥은 전체적으로 현무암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으로 들어왔고요. 드레스룸 보여드릴 건데 장이 짜여져 있진 않아요. 일단 여기 도어가 있으니까 깔끔하게 가려지고요. 환기창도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들어오셔서 이제 오픈형 시스템 장을 이렇게 기역자로 쭉 짜가지고 자녀분들 옷 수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오, 욕실 굉장히 화사하면서 이 타일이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이 들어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장, 이쪽에도 샤워 부스 마감되어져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있고 코너 선반, 환풍기까지 있네요. 이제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 건데 이 집 자체가 층고가 높다 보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바닥 강마루에 실크 벽지, 마지막 방에도 에어컨 다 넣어드렸고요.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반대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가 움푹 파져 있기 때문에 한 붙박이장 2칸에서 3칸 정도 딱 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싱글 베드 하나 놔주고 이 반대편에다가 책상 하나 딱 놔주면 정말 완벽한 자녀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집은 다 둘러본 겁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를 보여드렸고요. 더욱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의 방문을 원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꼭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